라임튜브. 배고프다. 음. <laughs> 과자 사세요, 과자, 과자, 과자 사세요. 에이, 장사도 안 되고. 잠깐 놀이터나 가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프! 미끄럼틀. 난난난난난난.
뭐 먹을 거 없나? 아, 배고파. 어? 어? 내가 다 먹어야지. 아, 맛있겠다. <laughs>
음, 잘 놀았어. 어? 어? 어디 갔지?
떡볶이 만들어 먹어야지. 떡볶이 만들어 먹어야지. 자, 오, 응? 매콤. 오, 자, 오, 하, very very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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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아빠한테 벌써 냄새가 나. 아빠! 아빠, 아빠.
Yes 라임.
Eating 떡볶이?
No 라임. No no no.
Open your mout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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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크게! 어, 뭐가 보였어? 내 떡볶이야!
아, 미안해. 라임. 같이 먹자.
그래.
음. 음. 맛있다.
Johnny, Johnny, yes, Papa. Eating cookie, no, Papa. Telling lies, no, Papa. Open your mouth, ha, ha, ha. Johnny, Johnny, yes, Papa. Eating cake, no, Papa. Telling lies, no, Papa. Open your mouth, ha, ha, ha. 어? 이게 무슨 냄새지? 나가봐야겠다. 아빠!
어어어어어.
아빠, 아빠.
Yes 라임.
Eating 떡볶이?
No 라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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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pen your mouth. 더 크게!
어때? 아니, 아닌데?
뭔가 이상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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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걸렸다.
맞아, 맞아. 야야야야야야야. 야, 맞아.
아니 같이 먹을라 같이 먹을라고 같이 먹을라 그랬어. 자,
Open your mouth, ha ha ha.
Johnny, Johnny, yes, Papa. Eating cake, no, Papa. Telling lies, no, Papa. Open your mouth, ha, ha, ha.
이상하다.
Caramel, peanut butter, candy, chocolate, cupcake, ice cream, cookie, cake, sugar.
응? 무슨 냄새지? 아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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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 아빠.
Yes, 라임.
Eating 떡볶이?
No, 라임, no, no, no.
그냥 mouth.
어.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하, 하, 하.
뭔가 이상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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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니, 같이 먹으려고 그랬지. 같이, 같이. 여기.
근데 왜 자꾸 나 몰래 먹는 건데?
짜잔, 준비했지, 라임이 것.
난 더 이상 못 먹어.
정말?
엄마한테 줘야겠다.
어머, 엄마. 어. 으아. 어, 문어 뱃속에 갇혀버렸어, 라임아.
빨리 탈출하자.
아, 어떡하지? 나, 나 힘이 없어.
야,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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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가자. 아우. 어, 자, 탈출. 문어. 이야.
여기 올라가 보고 싶었어.
라임이 안 무서워요?
네.
무서울 것 같은데?
자, 뭐.
라임이 살려.
어, 빵. 요.
아, 아, 대박 진짜 신나요. 근데 좀 어지러워요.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노우를 한번 해볼 거예요.
<laughs> 스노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아줌마 있죠? <laughs>
웃겨.
야, 너 귀에 털났다.
아빠 너무 웃겨. 아빠 머리 엉덩이야, 엉덩이.
엉덩이! 아이, 나 머리로 방구 낄 수 있다. 응가, 응가, 응가? <laughs> 꿀 맞추기 게임. 어? 오! 이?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Perfect. 자, 얼굴 맞추기 라임이 많이 와야 되네.
우와.
우와, 얼굴이, 오, 코, 오, 입, 오, 입 어디 갔어? <laughs> 입이 어디야?
나 눈이 이쪽에 가 있다.
야, 눈이 세 개야. 눈이 세 개. <laughs> 라임이 세탁기에 돌려버려야지.
아, 나 살려줘. 싫어.
세수한다. <laughs> 아이고 어지러.
어, 재밌겠다.
아이고 어지러.
<laughs> 재밌겠다.
아이고. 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맛있게.
아,
나 예쁘지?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laughs> 너는 외계인. 오! <laughs> 나는 외계인. <laughs> 어, 이거 웃긴다. 음.
안녕, 나는 감자야. 이 눈에서 자랐지. 이게 감자라고. 감자 맛있겠지. 내가, 내가 이 감자칩이 되는 건가? 안 돼. 내, 내가 과자도 되나 봐. 안 돼, 이럴 순 없어. 나는 다시 눈으로 돌아갈래.
아우, 나 코가 낮아서 코를 좀 땡겨야겠어.
어.
<laughs> 오, 피노키오처럼 코가 높아졌군. <laughs> 라임이도 코가 찌르면 아플 정도로 높아졌는데. 아우, 어우, 칼싸움이냐. 아우, 예, 일로 와라. 아우, 아우, 따다따다따다따.
이상한 고양이가 내 입에 달렸어요. 좀 이상하죠? 내 입에 고양이가 붙어서 아빠를 물어버릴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부처님이에요. 복 많이 받으세요. 구,
내가 진짜 부처님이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이 갑니다.
꾸꾸.
꾹꾹.
건데.
웃긴다. 완전 웃긴다. 웃음 참. 어, 성공했다.
<laughs> 아빠 웃음 참기 노준님.
라임아, 네 얼굴에 파리 묻었어.
파리 묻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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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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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얼굴에도 파리 묻었다. 아, 맛있겠다. 어, 아, 야, 야, 어, 입에 들어가서. 아, 어, 쌍코피가 코피가 터졌네. 음, 코딱지 푸다가 코딱지.
락스라 커피 써줬어. 나는 커피 써준 적 없는데.
오.
이.
아. 안녕하세요. 입술이에요.
안녕하세요. 이빨이 좀 많이 빠졌죠?
아, 내 입, 어, 음.
아, 나 입술이 너무 빨개. 좀, 좀, 좀. 아직도 빨갛잖아. 목이잖아. 네.